미로에서 보물찾기! 헤이, 나는 소피. 내 이름은 소피. 소프트웨어와 매일같이 해피. 이제부터 모두 함께 신나게 놀아보자. 내 이름을 불러봐. 내 이름은 소피. 소프트웨어야, 우리 함께 놀자. 해피 소피, 예! 자, 그럼 오늘의 미션은 장애물이 있는 미로에서 보물을 찾아라. 그럼 오늘 같이 할 소프트웨어 특공대 나와라! 그린피스 팀! 열정팀! 소프트웨어 전문가 송쌤과 함께 이제 시작해볼까? 우와, 이게 다 뭐지? 뭔가 재밌는 놀이를 할 것 같은데? 네모칸이 있는 판 위에 벽돌도 쌓여있고. 얘들아, 어떤 놀이를 할 것 같아?
자, 얘들아, 우리 이 앞에 이걸 보면 오늘 어떤 걸 할 것 같아? 뭘 할 것 같아? 블록 쌓기? 또 탈출하기? 전쟁하기?
뭐, 전쟁하기? <laughs> 친구들의 상상력 정말 놀라워. 지난번에 했던 보물찾기 놀이 기억나지?
이야기들 많이 해줬는데
오늘은 네모칸 판 위에 벽으로 둘러싸인 미로를 추가해 좀 더 복잡한 보물찾기 놀이를 해볼 거야.
파란색 동그라미가 있지.
양옆에 파란색 동그라미에서 출발해 인형이 있는 곳까지 가면 되는데, 어떻게 하면 최소한의 명령어만 이용해 인형까지 가느냐?
이동을 해서 저 인형까지 이동하는 명령을 내려주는
바로 이게 이번 보물찾기의 핵심이야. 쓸 수 있는 명령어는 앞으로 한 칸 가기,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기와 왼쪽으로 구십 도 돌기, 그리고 고깔 장애물을 만났을 때 쓰는 건너뛰기. 하지만 벽은 못 뛰어넘어. 여기에 반복하기 명령어와 만약의 명령어도 자유롭게 쓸 수 있어.
자, 이런 명령들이
그럼 그린피스 팀과 열정팀이 어떤 방법으로 갈지 한번 볼까?
법석이가 저기 파란색
네, 어, 열심히 궁리 중인 두 팀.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가 있어요.
그린피스 팀과 열정팀은 과연 어떤 길을 택했을까? 열정팀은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기. 그렇다면 그린피스 팀은? 아하, 그린피스 팀도 오른쪽으로 돌았네. 앞으로 한 칸 가기. 왼쪽으로 구십 도 돌기. 앞으로 한 칸 가기. 장애물 건너뛰기. 앞으로 한 칸 가기. 왼쪽으로 구십 도 돌기. 앞으로 한 칸 가기. 이야, 두 팀 다 똑같이 가까운 길을 선택했네. 그런데 명령어는 여덟 개나 사용했어. 아유, 명령어를 좀 더 줄여서 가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무슨 방법이 없을까?
반복하기를 쓴 다음에.
맞아. 반복하기 명령어를 잘 이용하면 명령어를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두 팀이 반복하기 명령을 어떻게 이용할지 다시 한번 볼까?
하영이가 아주 좋은 점을
왼쪽으로 구십 도 돌기.
왼쪽으로 구십 도 돌기. 자, 그 다음.
왼쪽으로 구십 도 돌기.
오, 비슷할 것 같은데.
오, 이번엔 둘 다 반대 방향으로 돌았네. 좀 더 긴 길을 반복하기로 짧게 줄여서 가려는 건가?
어, 반복하기 이게 무한 반복이구나, 여기는.
무한 반복? 그럼 인형을 얻고도 계속 똑같은 행동을 반복할 것 같은데?
자, 무한 반복하기 시작했어.
그럼 열정팀은?
여기서 세 번 반복하기 한번 해볼까? 어떤 건지.
앞으로 한 칸 가기.
앞으로, 앞으로.
건너뛰기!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기! 한 번 더 반복! 또 한 번 더 반복!
좋아.
우와, 반복하기 명령을 잘 사용해 명령어를 많이 줄였네.
보니까
열정팀, 멋지게 해냈어.
오른쪽으로.
자, 지금부터 배우는 새로운 명령어를 사용하면 복잡한 미로를 더 간단한 방법으로 갈 수 있대. 가르쳐주세요.
선생님이 새로운 명령을 하나 소개해줄게. 자, 이 뭐뭐 할 때까지 반복하기라는 게 있어.
단순히 한 번, 두 번 반복이 아니라 어떤 조건이 될 때까지 반복하는 명령어. 보물을 찾을 때까지 반복하기 라고 쓸 수 있겠지?
반복하기 명령과 만약에 보물을 찾으면 반복 중단하기. 이 명령어들을 하나로 합쳐서 줄인 명령어라 할 수 있지.
만약 앞에 무엇이 있으면 시작과 종료.
만약에 명령어는 잘 알지? 예를 들어 만약에 앞에 장애물이 있으면 건너뛰어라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게 있으면 장애물이 나타날 때마다 건너뛰라는 명령을 매번 쓸 필요가 없겠지. 자, 이 모든 명령어들을 이용해 새로운 미로에 도전해볼까? 여기 화살표에서 시작해 노란색 장애물을 피하거나 건너뛰어 보물상자가 있는 지점까지 가야 하는데 중간에 반드시 이 지점에 멈춰서 열쇠를 가져가야 해. 그래야 마지막에 보물상자를 열 수 있다는 점. 그럼 열정팀이 알고리즘을 짜는 모습을 살펴볼까?
일단 여기 무조건 멈춰야 되잖아.
반복하기 왼쪽.
여기 보면 패턴이 어 아니네.
아니, 여기
생각이 있는데
말도
그냥 도착할 때까지 반복을 한 다음에 앞으로
거의 안 된다니까? 이 열쇠
꼭 여기 멈춰야 돼.
한 번, 그러니까 얘를 먼저 멈추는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멈추는 거야.
근데 반복하기, 근데 어차피 반복,
어쨌든 들어가게 돼 있잖아.
무조건 한 번 멈춰.
반복하기를 하고 종료를 먼저 하면 되잖아. 그리고 그 다음에, 그리고 종료를 하고, 종료를 하고 다시 보물을 찾을 때까지 반복하기를 쓰면 돼.
종료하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이것도 공 두 개거든.
어, 반복해서 써서 일단 여기 도착한 다음에 여기서는 또 다른 반복해서 써서 여기로 가면 되잖아.
근데 일단 내 생각에는 규칙을 찾아야 돼.
맞아. 반복하기를 쓰려면 일정한 규칙을 찾아야 해. 하지만 그 전에 해결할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얘가 멈춰야 되니까 먼저 반복하기를 쓴 다음에 먼저 종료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해야지.
근데
웬, 그럼 그렇게, 어, 꼭 그렇게 해야 돼.
저는 그냥 열쇠는 그냥 거쳐서 가면 되는 줄 알았는데 열쇠 딱 멈추고 또 다른 알고리즘 하나 더 짜가지고 그 다음에 보물로 가는 길을 찾아, 찾아야 되는 걸 모르고 다른 방법을 썼다가 그거를 늦게 알게 되고, 돼서 좀 만드는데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다시 이렇게 가.
아, 범석이가 그래서 헷갈린 거구나. 열쇠가 있는 곳에서 한번 멈추기로 했으니까 열쇠 전으로 알고리즘을 짜면 되겠지? 근데 열쇠에 도달하기까지의 알고리즘에서 반복하기를 쓰려면 규칙을 잘 찾아야 하는데.
몇 번 반복하기를 가지고 여기까지 도착한 다음에 뭔가 이렇게 규칙을 찾아가지고 여기까지 가야겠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규칙은 어떤 게 있을까?
이게 그냥 보물 찾을 때까지 해가지고 그냥 그 한 칸, 아니
해가지고 또 어떤 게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만약에
그냥 앞으로 한 칸 가기 하고
하고 만약에
장애물이, 장애물이 있으면
만약에 장애물이 있으면
있으면
한 번 뛰어넘고
한 번 뛰어넘고
뛰어넘고 만약에
벽이 있으면
벽에 부딪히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하고, 그럼 여기 이건 해결이 됐네, 밑에 부분은.
네.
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법을 한번 고민해봐야 되겠는데,
열쇠까지 가는 방법만 알아내면 되는데. 아휴, 반복을 쓰기 위해 규칙을 찾아라.
맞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서 끝나고 이렇게 간 다음에 다시 시작해서 이렇게 가는 거지.
아, 아, 어, 어. 그러면 이게, 얘가 두 번 반복하는
아하, 드디어 찾았구나. 그러니까 한 번 건너뛰고 앞으로 한 칸, 왼쪽으로 구십 도 돌고 앞으로 한 칸, 다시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기. 이걸 두 번 반복하면 돼.
이렇게 보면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보물을 찾으러 가볼까?
자, 다 했어?
이렇게 먼저 한 칸 건너뛰기, 한 칸 건너뛰기, 앞으로 한 칸 가기, 왼쪽으로 구십 도 돌기, 앞으로 한 칸 가기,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기, 한 칸 건너뛰기, 앞으로 한 칸 가기, 왼쪽으로 구십 도 돌기, 앞으로 한 칸 가기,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기.
한번 해볼까? 한, 한 번 더 반복해야 하니까 아, 반복하기가 종료되고 이제는 음, 보물을 찾을 때까지 계속 반복.
앞으로 한 칸 가기, 만약에 장애물이 있으면 한 칸 건너뛰기, 벽이 있으면 오른쪽 구십 도 돌기, 앞으로 계속 가다가 또 장애물 있으면 건너뛰고 가고 건너뛰고 돌고 도착.
어, 성공했어.
우와, 쉽지 않았는데 정말 잘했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코딩으로 더 어려운 문제들을 풀어볼까? 소프트웨어야 놀자 홈페이지로 들어가서 직접 코딩을 해보자. 이제부터 만드는 코딩을 잘 보고 친구들도 직접 만들어봐. 홈페이지 상단에 더 만들어보기를 누르면 친구들이 직접 만든 소프트웨어를 자랑할 수도 있어. 첫 번째 문제! 보물까지 가는 방법은 어렵지 않은데 어떻게 하면 적은 명령어만 쓰는지가 중요해. 잘 생각해보고 그린피스 팀의 생각과 비교해봐. 어, 이게 그린피스 팀이 짠 코딩이야. 왠지 똑같은 명령어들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다시 수정해볼까?
그러면 어떤 걸 없애주는 거야? 똑같은 게 너무 많이 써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뛰기를 두
장애물
음,
개랑 그리고 오른쪽으로 회전해서 밑에 있는 세 개를 지우면 될 것 같아요.
네, 반복하기니까.
그치, 반복하기니까 지우고 한번 실행해볼까? 한 칸, 오른쪽. 한 칸, 두 칸, 오른쪽.
귀엽다.
한 칸, 두 칸, 오른쪽. 오, 성공! 자, 그러면 두 번째 단계.
두 번째 문제! 이건 또 어떻게 해야 할까? 찬찬히 보면서 잘 생각해봐.
반복하기를 가지고 와서
뭐 앞으로 한 칸.
앞으로 오른쪽으로 왼쪽이요?
왼쪽이. 어.
아, 오른
아니, 이거 있다면. 아, 만약에 만약에 이게 있다면
근데 쭉 간 다음에 만약에 어, 여기 있다가 어 만약에
오른쪽 아니야?
왼, 왼쪽이지. 이렇게 가니까.
그럼 오른쪽으로 가면
얘, 얘가 앞으로 왔을 때 얘 입장으로 언니가 뒤돌아봤다고 생각하면은 얘에서 이쪽이 언니의 왼쪽이지.
아,
이거 왼쪽인가?
한번 실행해 볼까? 도로 만약에 장애물 벽을 만났으니까 돌고, 또 계속 앞으로 가다가 벽을 만나니까 왼쪽으로 돌고. 뭐 성공할 것 같은데? 돌고, 둘, 셋, 넷. 어, 성공.
빨리빨리 하는데?
어, 너무 빨리 하는데?
다음 거 있어요?
아, 마지막 단계가 있어.
드디어 마지막 문제! 이번에도 잘 생각해볼까? <laughs> 쉽지 않을걸? 이게 그린피스 팀이 생각한 코딩. 보물에 도달할 때까지 반복하기 안에 앞으로 한 칸 이동하기와 왼쪽으로 구십 도 돌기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장애물이 있다면 뛰어넘기와 만약에 벽이 있다면 왼쪽으로 구십 도 돌기를 했네. 아, 과연 실행이 잘 될까?
귀여워.
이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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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된 것 같은데 왜 안 됐지?
아, 마지막으로 그거 한, 앞으로 한 칸 이동.
너 왜 다시 가니?
응? 뭔가 잘못됐네. 뭐가 문제였을까?
어떻게?
다시 고쳐볼까?
아, 앞으로 한 칸 간 다음에 무조건 왼쪽으로 했으니까 알 것 같아요.
음, 다음에, 음,
아니, 보물이.
음, 반복을 하는데,
그 다음에 앞으로 한 칸 이동을 하고 왼쪽으로 회전을 하지 마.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저 장애물이 있다면 장애물 뛰어넘기를 한 다음에
잠깐만.
그
그리고
다시 또 만약에 벽이 있다면?
다음에 벽이 있다면 왼쪽으로
그죠?
여기 있으면 왼쪽. 실행 한번 해볼까?
네.
앞으로 왔다가 왼쪽으로
없어진 줄 알았어.
갔다가 앞으로
나도 순간 에러 걸린 줄 알고.
그니까.
돌고 그리고 또,
한번 막은 다음에 가.
우와.
어, 성공.
끝인데요?
우와, 멋지게 성공했네. 최소한의 명령어만으로도 효과적인 알고리즘을 짤 수 있다는 사실 잘 알았지? <laughs> 좋아. 그럼 소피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놀이와 함께 돌아올게. 해피 소피 예!